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HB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십육 일장에 사 퍼센트대 약세로 마감을 했어요. 자, 그런데 시장이 어땠어요? 양대 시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급락을 했죠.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까지 갔다 왔어요. 자, 이렇게 급락을 했던 이런 시장에 비해서 어때요? 자, 사 퍼센트대면 굉장히 양호한 거죠. 왜냐? 지금 추세가 굉장히 강해요. 자, 지난 오일장에 이 장대 양봉에 이 종가 근처에 이 캔들들이 다 옹기종기 모여 있죠. 종가들이 요 종가 근처에서 모여 있습니다. 머물러 있어요. 요 근처에서. 그리고 지난 구 일장에 어땠어요? 이때는 또 십사 퍼센트 급등을 하고, 자, 구 퍼센트 또 하락을 했죠. 이 변동성을 보인 다음에 이 몸통 안에서 놀고 있어요. 그리고 십일 일장에 이때 칠 퍼센트 급반등 나왔죠. 이거를 연속, 그 뒤로 이거를 연속 이 오일장 근처, 이 종가 근처에서 계속 머무르다가 십육 일장에 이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자, 사 퍼센트대 약세로 마감을 한 거죠. 자, 지금 시장이 밀리지만 않았어도 이 사천 원 돌파 시도가 계속 나왔을 거예요. 사천 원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죠. 시장이 밀리니까 어쩔 수 없이 약세로 마감을 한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섹터가 굉장히 강해요. 자, 십육 일장에 음봉으로 마감했으니까 어때요? 당연히 매수 신호가 나왔죠. 자, 매수 신호 나온 부분 바로 확인을 해드리면은, 자, HB테크놀러지 삼십 분 봉 차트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요 보이죠? 와, 두 번 나왔어요. 두 개, 두 개 나왔어. 십육 일장에 매수 신호가 두 개 나왔어요. 자, 급반등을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 신호하고 반드시 이런 상승이 나오죠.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어떻게 된다? 자, 짧게라도 반등이 나오다가 어떻게? 이런 폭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삼십 분 봉 차트에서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몰빵하지 마시고 욕심내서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를 하시라. 자, 매수 신호가 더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몰빵하시면 안 된다. 자, 분할해서 들어가시라. 자, 분할 매수가 뭡니까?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쪼개는 거예요. 분할해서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HB테크놀러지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 예를 십 등분, 이십 등분, 뭐 삼십 등분. 여러분들이 나누고 싶은 만큼 쪼개고 싶은 만큼 쪼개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 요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나올 때마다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라. 그만큼만 들어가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자, 욕심내는 순간 수익 못 냅니다. 사람이 이게 욕심이라는 게 들어가면은 이게 기계적으로 매매가 안 돼요. 흔들려. 자, 보세요. 매수 신호 나오고, 자, 이런 신호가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쪼갠 만큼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런 폭등 수익 또 챙기고, 또 짧게도 수익 챙기고, 자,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결국엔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수익을 계속 쌓아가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몰빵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설정을 해두세요. 이 신호 나오면 무조건 상승이잖아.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다 설정해 두시면 HB테크놀러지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종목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예요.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posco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묵직한 종목부터 가벼운 종목까지 시총 상위부터 시총 하위까지 다 적용돼요. 그래서 절대적인 신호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요거 매수 신호 설정을 해두세요. 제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자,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을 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나 좀 조금 볼 줄 아는데, 아, 이제 복잡해서 나 그리고 또 차트 이게 볼 시간이 없어. 차트 볼 시간이 없어. 내가 바빠. 근데 내가 잘하는 게 있거든. 내가 매수 매도만큼은 또 기가 막히게 잘해요. 내 좀 손이 좀 빨라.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아유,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자, 편하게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옆에다가 매수 매도, 자, HB테크놀러지 이렇게 하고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 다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들 이 정확한 이 매수 단가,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해드리는 이 매수 단가, 또 매도 단가까지 다 적어서 사인을 드리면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되죠. 절대적인 신호해 드리니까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 주세요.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와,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 자, 매수 신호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상승, 매수, 이런 급등, 매수, 매수, 또 갭상승. 와, 보세요. 무조건 상승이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매수, 상승, 매수, 폭등. 와, 대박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완벽하게 여러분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이전의 모습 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상승. 보세요. 급반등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와, 계속 반복되죠. 매수 신호 나오고 이런 폭등도 나오고. 자, 그리고 이렇게 흘러내린 구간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등이 반드시 나와요. 자, 보세요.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결국엔 또 뭐 갔더니 또 이런 상승 나오잖아요. 무조건 수익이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두셔야겠죠. 자, HB테크놀러지뿐만 아니에요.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삼십 분 차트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매수 신호 나오고 어떻게 있습니까? 상승 나오죠. 매수 급등 나오고. 이런 우상향 추세 속에서도 매수 신호가 계속 나왔어요. 그리고 상승, 매수 상승. 와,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이 신호 가지고 마음대로 공략해서 수익을 챙겨 드린다는 얘기죠. 어때요? 괜찮죠? 여러분들 삼성전자로 계속 수익 낼 수 있어요. 이 신호 가지고. 보세요. 매수 상승. 또 매수 신호 연달아 나왔어요. 짧게라도 반등이 나오고 또 짧게 반등 나오고. 자, 삼 개월 연속 나왔어요. 또 올라갑니다. 지금부터라도 모아가세요. 삼성전자, 나는 삼성전자로 수익 내고 싶어, 이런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잡으세요. 제가 찍어드린 영상들 이 부분 다 설명해 놨어요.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posco홀딩스, 에코프로, 현대차, 셀트리온 설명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고 수익 내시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 신호 설정해 두시고, 아, 나는 좀 차트 볼 줄 몰라, 나 이거 할 줄 몰라, 그냥 사인 받으시고 수익 내셔도 되시고, 나는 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차, posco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 여섯 개 종목 가지고 나 수익 내고 싶어. 그럼 제 영상 보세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계속 수익 챙깁니다. 매일같이. 아시겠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얘도 뭐 별거 있나. 얘도 마찬가지예요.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자, 매수 상승. 얘 특징이 뭐냐? 신호 나오고 나서 갭상승이 잘 나와요. 매수 갭상승. 자, 이때 팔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자, 갭상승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오고 매수 상승 갭상승. 그죠? 갭상승 잘 나오죠? 매수 갭상승, 매수 매수 상승, 또 매수 상승. 그리고 십육 일장에 매수 신호 또 나왔죠. 잡아야죠. 종가에도 잡아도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게 뭐냐? 욕심내지 마시고 분할 매수는 꼭 지키라. 이거는 철칙이에요. 왜냐? 여러분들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찾고 여유있게 모아가셔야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욕심을 버리시라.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하이닉스 뭐 껌이지 뭐. 껌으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현대차도 보세요. 현대차도 뭐 별거 있나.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밥이에요. 현대차. 자, 제가 강조드린 거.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갭상승, 매수 상승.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이런 구간에서 다 던지잖아. 아이고 무서워. 근데 아니잖아. 신호가 나오잖아. 신호가 뭐 하루에 뭐 두 번 이상 나와. 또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짧게라도 반등 나오고 또 매수 신호 나오고. 제가 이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사이에 제가 영상 찍어드린 거 보시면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결국엔 이런 상승 나왔죠. 제가 요, 요때도 제가 그랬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사인 기다리세요. 올라왔다고 해서 들어가지 마세요. 그랬잖아. 결국엔 매수 신호 또 나왔죠. 또 상승 나왔죠. 이때 뭐 오 퍼센트대 상승 나왔어요. 또 신호 기다리라 말씀드렸죠. 신호 나오고 또 나왔잖아. 자, 이렇게 현대차를, 이 묵직한 종목을 이 무거운 종목을 여러분들이 요 신호 가지고 마음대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세요. 분할 매수 부담이 없잖아. 이해되시죠? 욕심만 안 부리면 무조건 수익 납니다. 특히 이 신호 나올 때 아시겠죠? 신호 보시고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하세요. 자, HB테크놀러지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정확하게 매수 신호가 나오고 상승이 나오잖아요. 이런 폭등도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 완만한 상승도 나오고, 자, 또 상승 준비하고 있습니다. 잡아야죠. 십육 장에 매수 신호 두 번 나왔어요. 와, 이건 잡아야 돼, 여러분들. 자, HB테크놀러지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지금 밴드가 입을 짝짝 벌려가고 있어요. 한번 벌리기 시작하면 쉽게 닫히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더 밀린다. 그 상승폭의 반 정도 되는 가격 삼천이백육십 원, 이 가격대 위로 지지받고 또 튀어오릅니다. 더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어요. 이 삼천칠백오십 원 이 가격대 이 저항을 다 소화하고 나서 미친듯이 날아갈 겁니다. 자, 미친듯이 우상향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뭡니까? 자, HB테크놀러지가 올해 파일럿 양산용 글라스 기판 검사 리페어 장비를 이미 세 대를 이미 납품했습니다. 자, 올해 글라스 기판 첫 공급을 시작으로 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기대가 된다. 자, 현재 반도체 업체 중에서 인텔, 에이엠디, 자, 두 회사가 글라스 기판 도입에 굉장히 적극적이죠. 자, 이천이십오 년 고객사의 또 생산 능력 증설에 따라서 이 글라스 기판형 매출이 자, 무려 최대 열 배, 열 배까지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올해 HB테크놀러지의 매출액 전망치가 얼마입니까? 천구백육십육억 원이에요. 영업이익은 얼마야? 백오십이억 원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수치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칠십육 점 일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죠. 영업이익은 당연히 흑자 전환이죠. 자, 특히 공정 난이도가 높은 글라스 기판의 경우에는 이 검사와 이 리페어 장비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요. 기존의 어플리케이션 대비 영업이익 기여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반도체 부분의 매출 비중 확대에 따른 체질 개선과 이 고수익성 제품의 매출 증가로 수익성 개선도 나타날 전망이에요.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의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앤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 단기 급등주도 절대로 겁먹지 마세요. 우리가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면 무조건 수익 납니다. 자, 바로 삼십 분봉 차트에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신호 나올 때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 가능해요. 에이치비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 다 수익 가능합니다. 요 신호만 설정을 해두세요. 자, 일봉상에서는 이런 신호 설정해 두시고, 이건 수익매매 매수급수 자리고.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 HB테크놀러지 사고 싶었는데, 아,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근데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어. 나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봐. 나 계속 구경만 하게 생겼네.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들 걱정하지 마시라. 자금이 묶여있는 종목들 비중을 축소하세요. 축소한 다음에 여러분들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세요. 제가 예수금 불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이 단기 급등주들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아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어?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십육 일장에는 상한가 두 개 나왔어요. 자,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을 뽑아줍니다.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장중에 상한가도 터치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을 뽑아줘요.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괜찮죠? 자동 매도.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이 되고 움직여줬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세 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인데요. 요 빨간 선 보이죠? 여기 바로 매수선이에요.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십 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즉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한번 볼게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 매수선을 돌파하고 나서 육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워트 십일 퍼센트, 라이콤 십육 퍼센트, 파라텍 십팔 퍼센트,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십사 퍼센트, 지에이치 신소재 십팔 퍼센트, 모나미 십 퍼센트, 푸른저축은행 십이 퍼센트, 신라젠 십사 퍼센트, 제주은행 십사 퍼센트, 서남 구 퍼센트, 덕성 이십일 퍼센트, 대성하이텍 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여러분들 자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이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HB테크놀러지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납니다. HB테크놀러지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공략하는 방법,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 방에 입장하셔서 HB테크놀러지 리딩 받으시고 강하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단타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세요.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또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수익 자랑 이렇게 마음껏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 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